안녕하세요. 추억회기입니다. 지금부터 묵은지 볶음 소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묵은지이고요. 저희 어머니입니다. 엄마?
물, 물 올리고 냄비 달구고 들기름 한 숟갈 정도. 김치는 썰어서 일 인분에 한 국자 정도인데 적당히 알아서 송송 달궈질 때다 넣으세요. 조금 많다.
아니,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이거?
취향에 따라
우리 굴소스 넣지 않나?
굴소스는 넣어도 되고, 볶음에 굴소스 넣으면 고소한 맛이 나지.
아, 이거 몇 인분이야 대체 이거?
그냥 일 인분, 일 인분에 한 국자, 볶은 거 한 국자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
아, 굴소스 통에다가 또
굴, 굴소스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굴소스 얼마나 넣는 거야?
차 숟갈로 반 숟갈 정도?
차 숟갈 반 숟갈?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마늘 좀 넣고, 다진 마늘.
다진 마늘?
파는 흰 부분이 없으니까 썰어 놓은 거 좀 넣고,
다진 파? 아, 채 썰은 거?
잘게 다진 파.
묵은지는 쓴맛이 나니까 설탕이 조금 반 숟갈 정도 들어가야 돼.
어, 설탕도 넣는구나. 이게 좀 소면을 볶을 거라서 물이 좀 들어가야 되지 않나?
넣어야지. 볶다가 국수 면은, 면수를 넣으면은 더 좋고, 물이 지금 아직 안 끓어서 맹물을 부어도 되고. 물이 안 끓어 아직.
아휴, 물 언제 끓여?
자기 취향에 따라 뭐 스팸이나 소세지 같은 거 넣어도 되고.
뭐 나는 저기 소세지, 수제 소세지 있어도 상, 상관은 없는데 오늘 그냥 먹자.
이렇게 끓으면은 요 정도? 스파게티 삶을 때 정도? 양에 따라 조금 더 넣을 수, 자기 양에 따라 맞춰서 조금 더 넣을 수도 있고.
소면 삶을 때 나는 태워 먹던데. <laughs>
이렇게 안 저어주면 얘가 수제비가 돼버려. 붙어가지고.
아, 계속 저어줘야 되는 거야?
저어줘야 돼. 저어줘야 얘가 따로따로 떨어지니까.
아, 이게 중요한 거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바쁘셔?
볶은 김치에 국물이 좀 들어가야 되니까 국수 삶은 물을,
아, 삶은 물을 또 넣는 거야?
국물을 넣으면 더 맛있대.
아, 기술이 좀 발달하셨어.
근데 요즘 스타일로 다시다가 조금 들어가야 돼. 그래야 감칠맛이 나.
어, 감칠맛 다시다. 우리 소고기 다시다지?
소고기 다시다.
멸치 다시다는 비려.
짜게 먹는 사람은 고추, 고추장을 조금 넣어도 되고 굴소스를 더 넣어도 되고.
고추장 괜찮나 그런 거?
고추장, 전에는 고추장 넣어서 먹을 때.
요리 중에 둘리나 한번 찍어볼까? 둘리, 둘리 까꿍. 아, 이쁘네. 둘리 봐봐. 둘리. 아이고. 우리 애기, 아이고. 둘리 앉아. 앉아. 아이고, 둘리 이쁜 짓 했어?
국수는 먹는 사람에 따라 보통 먹으면 사, 오 분, 좀 불, 불게 먹으면 더 삶고, 우리 아들은 불게 먹으니까
음, 꽤 오래 삶는구나.
마른 거니까. 그다음에 김치는 아삭하게 먹어야 되니까 그만 불 끄고.
일반 신김치도 똑같은가? 먹는 시간은?
시간은 똑같은데 묵은지보다 맛이 덜해. 이 여름 김치는.
음.
볶음 김치나 김치찌개는 묵은지로 해야 돼. 그래야 깊은 맛이 나. 국수가 조금 많은가 보다. 아까 먼저 넣은 만큼 하면 될 것 같아. 이제 많이 먹는 사람은 조금 더 넣고. 이렇게 끓으면, 끓을 때 찬물 한 번 더 넣어주면은 쫄깃하다고 해.
물 붓고 한 번 더 끓어올리면 끈다고 하는데 우리 아들은 불은 거 좋아하니까는 더 끓어야 돼.
이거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
응, 거의 다 됐어. 한 번만 끓으면 될 것 같아. 거의 다 됐어. 이제 예,
어, 드디어 우리 깨소금 나오셨나? 미니절구.
깨를 까서
미니절구에 깨소금.
자, 국수가 다 익은 것 같으니까 우리 아들은 불은 걸 먹으니까 오래 삶은 거야. 너 헹구는 거 안 찍어?
응? 아, 소면 헹구는 것도 찍어드려야지.
바구니에, 바구니에 받쳐갖고 이렇게 헹궈야 돼. 꾸덕꾸덕 빨아줘야 이 미끄러운 게 빠지고 쫀득한 맛이 나. 물을 쭉 빼가지고,
한 번만 하면 되나?
음, 물 틀어놓고 엄마가 이렇게 비볐잖아. 이제 양에 따라서 담고, 조금 아까 먼저 삶은 게 적당한 것 같아. 먹고 더 먹어. 이렇게 하고,
응.
볶음 김치는 한 국자하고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아.
어, 드디어 볶음김치 등장. 깨소금 얹고
네, 깨를 완성.
완성.